테슬라가 저가형 모델 Y를 개발 중이며 최근 텍사스에서 위장막 없이 주행하는 테스트 차량이 포착되었습니다. 전면 라이트 바 삭제, 테일라이트 디자인 단순화되었으며 내부는 유리 지붕, 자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뒷좌석 스크린 등이 빠지고 단순한 조명을 적용했습니다. 후륜 사륜구동 옵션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며 기존 롱 레인지 후륜 모델 약 사만 육천육백삼십 달러보다 낮은 가격대로 책정될 전망됩니다. 가격 경쟁력은 높아지지만 기능 축소가 지나치면 소비자 반응이 미지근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테슬라는 모델 Y의 보급형 버전을 준비해 가격 장벽을 낮추려 하지만 기능 축소로 인해 흥행 여부는 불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가 쿵푸 동작을 학습하는 영상이 일론 머스크의 X 포스트 등을 통해 널리 공유되었습니다. 주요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에서 옵티머스는 사람과의 스파링 형태로 펀치, 킥 등의 동작을 주고받으며 균형과 속도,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머스크는 이 동작들이 에이아이 기반 자율 제어에 의해 수행된 것이라고 설명했으며 단순히 원격 조종이나 사전 프로그래밍된 시퀀스가 아니라 로봇이 환경을 인지하고 대응하는 능력을 갖춘 시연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아직 손가락이나 고난도 조작 동작 등에서는 제한이 있는 것으로 보이며 완전히 자유롭고 범용적인 운동 제어 능력에는 도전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즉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쿵푸 동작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알리면서 기존 단순 동작 시연을 넘어 실제 학습된 동작을 통한 자율 제어 능력을 강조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강화학습 기반 자율 제어입니다. 단순히 미리 짜여진 동작이 아니라 로봇이 에이아이 학습을 통해 균형 반응 타격 동작을 수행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는 테슬라가 자동차 자율주행 에프에스디에서 축적한 비전 기반 에이아이 강화학습을 로봇 제어에도 적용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인간 수준의 균형 제어가 가능한 것입니다. 쿵후 시연에서 로봇이 밀리거나 공격을 받는 상황에서도 쓰러지지 않고 중심을 잡는 모습이 관찰된 것은 실시간 관성 센서 모터 제어와 딥러닝 기반 자세 보정 알고리즘이 결합된 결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 같은 경쟁사 기술과 유사한 방향성을 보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걷고 물건 드는 수준을 넘어서 격투 동작처럼 고도의 협응 순발력이 필요한 동작을 학습했다는 점은 앞으로 제조돌봄 재난, 구조 등 복잡한 현장에서도 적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아직 한계가 있습니다. 첫째, 손동작 정밀도 부족. 여전히 손가락 활용의 물건 잡기, 정밀 조작은 미흡합니다. 쿵후는 주로 전신 팔다리 동작 위주라 시연에는 적합했지만 실제 작업 조립 요리 간호 등에는 추가 개발이 필요합니다. 둘째, 에너지 효율 문제. 격투 동작은 전력 소모가 큰 모터 제어를 요구합니다. 배터리 지속 시간이 짧을 가능성이 커서 상용화를 위해선 배터리 구동계 효율 개선이 필수입니다.
셋째, 상용화와 안전성. 아직까지는 쇼케이스 성격이 강합니다. 실제 산업 현장 투입 시에는 예측 불가능한 충돌, 안전 문제를 해결해야 하며 규제와 인증 과정이 뒤따라야 합니다. 향후 전망입니다. 이번 시연은 옵티머스가 더 이상 단순한 시제품이 아니라 학습 가능한 로봇으로 진화 중임을 보여주기 위한 전략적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를 통해 자율주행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에이아이로 확장하는 비전을 강조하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저임금 노동 대체 제조 자동화 서비스 로봇 시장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정보 전달로 결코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구독 감사합니다.